씨유가 물류센터를 물론 진천 굉장히 좀 좋은 또 물류센터를 만들었지만 또 하나 지금 만들고 있는 게 부산에다가 대형 허브센터를 만들어서 영호남권, 뭐 영남권이 메인이 되겠죠.
어유, 맞아요.
거기에 대한 배송도 하나 또 맡게 되고, 또 하나는 뭐 씨유 마지막으로 얘기 드리면은 씨유가 물류센터를 물론 진천 굉장히 좀 좋은 또 물류센터를 만들었지만 또 하나 지금 만들고 있는 게 부산에다가 또 이제 뭐 대형 허브센터를 만들어서 영호남권, 영호남권에 대한 뭐 영남권이 메인이 되겠죠.
네. 어유, 네. 맞아요.
거기에 대한 배송도 하나 또 맡게 되고, 또 하나는 뭐 이런 몽골 쪽으로 천 개 이상 가고 있고 글로벌 확장하다 보니까 그런 수출 기지로도 가고 있고요.
네.
또 하나는 그런 데서 또 수입을 해가지고 와서 또 새로운 상품을 또 발굴할 수 있는.
맞죠.
그래서 지금 이게 hub and spoke 전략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게 수도권과 영남권의 그런 또 물류망을 만들어서 글로벌로 또 진출할 수 있는, 다이소도 그랬지 않습니까?
예. 예, 다이소 다음에 이제 방송에 제가 좀, 아, 예, 그, 똑같은 얘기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아마 그래서 제가 다른 데보다는 그래서 씨유가 조금 더 발빠르게 움직일 수 있었던 거는 그 한 길 본업만 보면서 계속 갔기 때문에 다른 데보다 오히려 좀 단단하게 조직을 좀 만들고 그런 운영 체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었던 거는 그거는 좀 부인할 수 없었던 것 같고요.
맞아요. 예. 네. 음. 예. 그렇죠.
뭐 이제 앞으로 이 라운드에서는 지금 나머지 편의점들도 벌써 그런 얘기들이 다 정보가 있기 때문에 분석을 해서 예, 대응을 하고 있더라고요.
예. 그 정도는 알고 있죠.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 라운드가 더 재밌어질 것 같습니다.
예. 그래요. 본게임 이 라운드는 다음 방송에 있지만 역시 네. 수도권의 육십오, 칠십 퍼센트에 있는 서울, 경기도, 인천 상권을 잡고 해외 수출입 물류에 관련된 부산, 뭐 이제 마 교수님 좋은 말씀이었습니다. 벌써 이천십구 년에 다이소는 부산 거점 만들었고 이천십이 년에 남사면 거점 만들고 지금 안성 거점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뭐 세종 거점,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다 하고 있는 게 그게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한테는.
그렇죠. 맞습니다.
그만큼 물동량 캐파는 증가하고 수출 수입 물동량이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마 이 시장이 앞으로 우리나라 시장에 지금 변화를 계속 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다만 이제 한 가지 여기서 마지막 워닝을 좀 드리자면은 지금 자동화가 붐이 불고 있기 때문에 인력은 줄어들고 노령화되고 있고 인건비 올라가고, 그래서 자동화를 갖다 굉장히 많이 좀 어떻게 보면은 선망하면서 그쪽으로 첨단 자동화 물류 설비를 도입하려고 다들 편의점 업계조차도 그렇게 하고 있는데, 사실은 정말 위험 부담이 큰 게 일반적인 마트 상품보다 아니면은 이커머스 상품 같은 비식품군이 아니기 때문에 편의점 상품은 거의 매출의 구십 퍼센트가 식품이거든요.
그렇죠. 음, 이렇게 하고 있죠. 네.
딱 십 퍼센트만이 비식품인데 원래 자동화는 비식품을 타겟으로 많이 만들거든요. 근데 그 식품도 마찬가지로 저회전 상품이나 중회전, 약간의 고회전 상품까지는 괜찮은데 편의점에서 파는 거는 주로 음료라든지 주류라든지 스낵이라든지 이거는 정말 고회전 상품입니다. 원래 이런 상품은 자동화가 아니라 수동으로 움직이거나 다스나 디피에스 같은 반자동 설비로 충분히 움직일 수 있고, 오히려 자동화에 만약에 뭐 에이에스알에스라든지 셔틀 같은 시스템을 이용한다, AutoStore 이용한다, 오히려 반자동이나 수동보다도 속도가 늦어질 수 있습니다.
음.
거의 백 퍼센트 그렇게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만약에 어떤 편의점 관계자나 아니면은 이런 상품군을 취급하는 고회전 식품 상품을 취급하는 사람들이 자동화하고 싶다.
예. 예, 예.
다시 한번 좀 고민해 보시면서 자동화, 반자동, 수동 이거를 에스씨엠 측면에서 material flow 여러 가지 물동량 분석도 하시면서 정확하게 분석하지 않으면은 자동화를 하고 나서 오히려 효율이 떨어지거나 비용 때문에 그게 결과적으로는 자기의 발목을 잡을 수도 있거든요.
음. 음. 음.
이런 부분만 주의해 나가시면서 물류망도 만들어 가시고 상품 차별화, 서비스 차별화에 조금 더 집중하신다면은 저는 우리나라 편의점 산업이 정말 글로벌에서도 굉장히 우뚝 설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를 잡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아. 음. 맞아요. 예, 그래 말씀하신 대로 지금 상품 뭐 이제 중요한 포인트 한번 딱 정리하고 결국은 이제 편의점의 상온점 비율이 저도 이제 오랜 동안 보면은 이십 년에서 보면 이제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뭐 상온이 구, 구, 저온 구 대 일 하다가 최근에는 팔 대 이까지 가고 있거든요. 최근에 이제 뭐 코로나 때문에 식품 중심으로 해서 이제 여러 가지 얘기 있지만은 요 비율은 팔 대 이에서 큰 변화는 없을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허브냐 지역, 지역 거점에 따라서 이제 통폐합 거점이라든가 이제 물량에 이제 이게 다르기 때문에 마 교수님도 아마 많이 가서 보셔갖고 우리가 느끼는 게 뭐냐면 자동화가 되는 허브냐, 허브도 뭐 모든 건 자동화 못 하니까 물량이 많고 자동화 돌아가는 어떤 레이아웃에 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지역 거점 같은 경우는 한 이천오백, 삼천 평은 자동화니라 빨리 들어와서 재고관리해서 이제 발주해서 주문 들어오면 이제 빨리 나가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그렇죠.
이 속도전의 싸움이 앞으로 편의점에 주문이나 상품 구매에 있어서 빨리 리드 타임 맞춰서 on time에 물건이 팔려나가는 이 시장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마지막 팁 하나 드리자면은 이제 그거는 이제 트랜스퍼 센터 아닙니까?
예. 네.
편의점은 대부분 통관 물류이기 때문에 상품 보관을 거의 안 하거든요.
네. 네.
일부 이제 fulfillment center 역할하는 데가 약간 허브 센터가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센터들은 거의 하루에 영업을 열두 시간, 열두 시간이라 그러면은 한 삼분의 일이나 이분의 일밖에 안 써요.
그렇죠. 음.
열 시간 쓰고 열네 시간은 문을 닫는다는 거죠.
네. 네.
그러면 이제 그런 부분들의 나머지 공간, 나머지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 그게 바로 상품을 통과시키는 게 아니라 일정 부분 정말 좋은 상품들을 보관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그거에 대해서 제삼자의 상품들을 보관하면서 그거에 대한 배송 서비스를 해주는 바로 fulfillment죠.
음. 그렇죠.
그래서 편의점의 물류도 지금은 본인의 본연의 물류도 있지만 그 남은 잉여의 공간에 잉여의 시간을 이용해서 fulfillment 서비스를 해줄 수 있으면은, 왜냐하면은 이제 물류센터도 있고 물류 차량도 있고 네트워크가 완벽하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그걸 활용해서 또 다른 부가 수익을 올릴 수 있는가, 이게 편의점 물류에서 넥스트 버전으로 갈 수 있는 또 다른 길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네. 그래요. 이제 편의점 얘기 나오면 또 이제 다 있지만 제가 마지막으로 한번 이렇게 키워드 정하겠습니다. 매장에서는 잘 팔리는 상품 중심으로 안 팔리는 거 버리는 상품 압축이 너무 중요하고요.
음.
자, 물류 현장에서는 그 많은 카테고리 다회전 상품을 다 못하니까 재고 압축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이제 그 시장 규모 이해하실 거지만은 상품과 재고의 연동, 그 다음에 빠르게 나가는 온타임을 어떻게 만든가, 이 부분이 앞으로 우리나라 유통물류 이커머스, 특히 편의점 빨리빨리 문화의 빠른 음. 한국의 성공 전략이 아닌가 보면서요. 오늘 뭐 이제 맥, 우리, 아, 드링크입니다. 드리, 아, 제가 좀, 아, 마 교수님 안 마셨네.
<laughs>
제가 이제 드링크를 좀 마셔가면서 편의점 사온 거, 우리 피디가 사주신 거 이제 딱 해갖고 많이 갖다, 편의점을 갖다 좀 풀어내서 이렇게 토크하기가 재밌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요. 여러분들 편의점의 후속 방송 계속 하니까요. 편의점 다음에 한번 물류 시리즈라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예.
상품 구성도 재밌을 것 같고요.
다양하게 한번 관심 가지주세요. 다들 이제 이커머스, 쿠팡, 네이버 여기에 너무 집착하다 보니까 사실 아까 얘기 드렸지만 소리 없이 강하다.
네. 네.
그리고 실제 시장이 어떻게 보면은 편의점에 의해서 또 다른 시장으로 재편될 수 있다고 보면은 말씀하신 것처럼 편의점에서 지금 유통되고 있는 상품, 편의점의 물류 네트워크, 마케팅 전략 이거를 보고 이게 다시 또 온라인하고 어떻게 묶일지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서 너무 한쪽으로만 치우치지 마시고 좀 다양한 분야의 또 방송을 좀 보시면서 좀 인사이트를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음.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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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우리 유통의신에서 이제 뭐 마 교수님하고 어, 마, 마종수 조철이 다양한 뭐 경험을 하고 있고 하니까요.
예.
뭐 다음에 또 다이소도 좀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래요. 쿠팡에 좀 안 좋은 면도, 예, 아니 안 좋은 보다 개선해야 할 면, 그렇죠.
음. 어, 그렇죠. 예, 뭐 예고를 많이 해드렸는데,
예, 쿠팡이 여러 가지 여러 가지 그냥 소리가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것도 한번 다음에 한번 해야죠.
어, 예, 그거를 이제 극복해 나가야 될 대상으로 좀 생각해서 쿠팡에도 이제 좋은 면이 있지만 명암이 있겠죠.
음, 예, 명함 있죠.
쿠팡의 어두운 면도 좀 같이 공유하고 또 그런 부분들을 또 쿠팡이 좀 어떤 식으로 접근해서 잘 풀어나갈지 그런 얘기를 조금 더 다음 시간에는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렇죠. 어. 그래요. 그 다양한 내용으로 이제 여러분들한테 지금 돌아가는 최신 정보 한번 좀 매-, 방송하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시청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마 교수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